안녕하세요, 백종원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라면 갖고 할 수 있는 음식 알려드리려고 그러거든요. 이거 해드시면 다른 비빔면 안 사드시게 되니까 딱 한두 번만 해드세요. 오늘은 여러분들 라면 갖고 할 수 있는 음식 알려드리려고 그러거든요. 라면으로 비빔라면. 사실 비빔라면은 비빔라면 나오니까 <laughs> 사드시면 되는데 그 비빔라면의 풍미하고 일반 라면으로 만드는 비빔라면하고는 약간 맛이 다르죠. 시중에 있는 비빔라면은 그 매력하고 달라요. 그래서 일반 라면으로 비빔라면 해 드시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특별하게 다음에 기회 되면 비빔라면을 더 맛있게 드시는 이제 자기만의 노하우, 저의 노하우를 좀 가르쳐드리고, 오늘은 그냥 일반 라면 갖고 비빔라면 만드는 거 알려드릴 건데, 이거 없어도 되는 건 예를 들어서 어묵인데 이건 저 네모난 어묵 없으셔도 돼요. 어묵 대신 나중에 뭐 햄을 좀 썰어 놓으셔도 되고 뭐든지 괜찮습니다. 근데 어묵 좀 저렴하고 괜찮은 거 어묵, 그다음 파, 새송이 버섯은 버섯 아무거나 다 괜찮습니다. 근데 새송이가 좀 요즘 싸니까. 그다음에 재료는 비빔면은 <laughs> 설탕이 있어야 돼요. 설탕, 고춧가루, 고추장 조금, 참기름, 식용유. 깨소금은 없어도 돼요. 그냥 살짝 뿌려줄 거니까. 제일 먼저 필요한 거는 물부터 끓여야죠. 물량은 보통 라면 끓일 때 3컵 정도 쓰잖아요. 저 종이컵으로. 근데 이거는 아무 상관없습니다. 왜냐면 이 물을 쓸 게 아니니까 비빔라면이잖아요. 대충 면 삶을 수 있을 정도. 근데 면만 삶는 게 아니라 이 건더기도 같이 삶아야 되니까 그거 삶을 정도의 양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, 자, 필요한 거는 요 세 가지를 썰어 주셔야 돼. 전에 손을 한번 닦아주고, 손을 항상 잘 닦아줘야 됩니다. 만약에 어묵을 좋아하시면 어묵을 2장 넣어도 되고, 보통 한 장이면 돼요. 한 장? 두 장. 우선 한 장. 어묵을 이렇게 반 갈르고 해서 채 썰어주세요. 면하고 같이 먹기 편하게. 어묵 없으면 햄도 괜찮아요. 그냥 스모크 햄이나 그냥 햄. 그 다음에 버섯. 버섯도 어떻게? 채 썰어줘야죠. 그 다음에 파는 송송 썰어주시면 돼요. 준비 끝. 간단하죠? 그 사이에 물은 끓고 있고, 자, 여기에서 준비해야 될 게 면 비빌 그릇에 아예 미리 준비하시는 게 아니라 면 담을 그릇에다가 고춧가루, 설탕, 고추장, 고추장은 보세요. 요만큼인데 좀 더 넣으셔도 돼요. 건더기를 넣으시면 좀 싱거울 수 있으니까 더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넣고, 라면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. 건더기 스프는 빼시고, 그래서 만약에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비빔라면이나 냉라면 같은 거 해 드실 때 라면 스프를 그냥 넣으시면 약간 뭐라고 할까, 약간 라면 스프 특유의 풋내, 이런 풋내가 아니라 라면 스프 풋내가 납니다. 방법은 뭐냐면 프라이팬에다가 라면 스프를 넣고 불을 약하게 킨 다음에 살살살살 볶아주세요. 방법 알려드릴게요. 근데 귀찮으면 안 해도 돼요. 라면 스프, 자, 이렇게 라면 스프 넣으시고 너무 센 불에 하면 안 돼요. 타요. 이게 요령이에요, 요령. 이렇게 살살살살 볶아주세요. 냉라면 할 때 쓰실 때도 이렇게 해서 볶아서 쓰시면 그 특유의 그 강한 스프 맛 안 나요. 은은해져요. 됐어요. 살짝만 볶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라면 스프도 여기다가. 자, 물 끓고 있으면 여기에 건더기 스프 없으면 할 수 없는 거고, 건더기 스프 있는 라면일 경우 건더기 스프 넣어주시고 면 넣어주시고, 요게 그대로 어묵하고 지금 넣을까요? 면 좀 풀어지면 속았죠? 조금 살짝 면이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면이 삶아지면 삶아서 건져서 물에 한번 헹굴 거거든요. 찬물에 헹구는 라면 같은 경우는 찬물에 헹구면 이게 다시 움츠려집니다. 그래서 충분히 푹 퍼질 때까지, 너무 퍼지진 않지만 그래도 면발이 충분히 내가 봐도 아, 너무 익혔나 싶을 정도까지 익혀주시는 게 요령이에요. 자, 이렇게 면을 끓이고 있고 한쪽에서는 준비. 요게 약간 비빔면이지만 중화풍의 느낌이 나는 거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파기름을 같이 싹 넣어줘야 돼요. 파를 딱 넣어주시고 프라이팬에, 아까 스프 볶은 후라이팬 지금 딱 살짝 털어냈어요. 그대로 스프 볶은 거로 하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식용유 요만큼. 그리고 만약에 참기름 있으면 참기름이랑 식용유랑 거의 비슷하게 딱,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. 파를 싹 볶아주고 언제까지? 지글지글 소리가 안 날 때까지 해주는 게 파기름이 제대로 나오는 거예요. 이 정도면 지금 딱 라면 적당하게 익은 거거든요. 요 상태로 이쯤에서 아까 썰어놨던 새송이하고 어묵을 쫙 이렇게 해서 라면 스프 넣고 끓여 먹어도 맛있는데, 생각보다 파기름 내는데 시간 걸립니다. 센 불에 내는 거는 막 볶음용 할 때 상관없지만 이렇게 기름 맛이 이 비빔면의 맛을 많이 좌우하는 걸 때는 천천히. 자, 라면 거의 퍼졌죠? 면 보세요. 좀 더 퍼져도 상관없어요. 근데 저희는 식감보다는 이쁘게 찍어야 되는 게 우선이니까. 네.
냉비빔면은 아니니까 너무 얼음까지 넣어서 차갑게 할 필요는 없죠. 자, 이 상태로 해주고 이쯤 되면은 여기서 지금은 아직은 딱딱해지지 않았는데 여기서 더 바삭해지게 완전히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볶아도 되고, 요 정도에서 나는 그래도 파 씹는 맛도 좀 났으면 좋겠다 그러면 요 상태로 마무리 하셔도 돼요. 여기다 더 볶아지는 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더 볶으면 파기름 향이 좀 더 강해져요. 근데 우린 요 정도만 할게. 일단은 요 정도만 해서 그대로 그대로 여기다가, 사실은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 면을 삶기 시작해도 돼요. 근데 저 잘하니까 한 번 해도 돼. 나는 정말 잘해. 자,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. 양념을. 당연히 고추기름이 나오죠. 고추장이 숟가락에 묻어있으니까 숟가락 채로 놓고 비빌게요. 여기에다가 물 빠진 면을 싹. 이야, 이게 버섯하고 어묵을 넣으면 푸짐해져요. 자, 이렇게 해서 비벼주세요. 왼손도 비비고 같이도 비비고. 일반적으로 시중에 파는 비빔면을 갖고 이렇게 하셔도 맛있어요. 진 비빔면 괜찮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잘 섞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건더기가. 다 먹을 때쯤 되면 다 먹고 났는데 이게 덩어리가 하나 나오면 진짜 황당하지요. 만약에 누구한테 이제 대접을 해야 되는 면이다 그러면 이렇게 비벼서 싹. 나는 뭘 자꾸 덤을 때 흘려. 자꾸 흘려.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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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그럴싸하죠. 싹 해서 비빔면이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. 준비된 통깨 써도 까먹을 수도 있죠. <laughs> 써야죠. 통깨를 싹 뿌려주면 비빔면 완성. 먹어보겠습니다. 딱 봐도 뭐 맛있어 보이지 뭐. 그렇죠? 라면 좀 드셔보신 분은 알잖아요. 딱 들어가는 구성만 봐도 뭐 어떤 맛인지 알겠다. 예, 그 맛일 거예요. 근데 양은 훨씬 많아지죠. 어묵 넣고 버섯 넣으니까. 이거 해 드시면 다른 비빔면 안 사 드시게 되니까 딱 한두 번만 해 드세요. 여기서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좀 드시다가 맛있거든요. 기가 막히거든. 근데 단무지랑 이렇게 드시면 어? 맛이 괜찮은데 더 괜찮은데? 이래요. 이걸 만약에 만남의 광장에서 만들었으면 동준이 무조건 식초 넣어 먹어요.
넣으세요.
식초 한번 넣어볼게요. 동준이 식초. 혹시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덜어서. 조금만.
근데 저를 믿고 처음부터 넣지 마시고 몇 젓가락 드신 다음에 먹어요. 식초는 훨씬 맛있는데? 일반 비빔면하고 전혀 다른 비빔면입니다. 비빔국수랑 다르고, 여기다 나중에 응용하셔서 신김치 좀 썰어 넣으셔도 될 거고 오이채를 넣으셔도 되고. 근데 권해드린 건 그냥 이 상태로 드셔보세요. 라면 맛있게 드세요.